대한민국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선정한 ICT 미래 유니콘 기업. 영국 정부 지원 2020 한영테크 로켓십 어워드 최종 우승. 이런 화려한 타이틀로 에너지 신산업 분야를 선도하는 에너지 IT 플랫폼 기업이 있다.
저희 솔라커넥트는 태양광 시장에서 사업주나 시공사 그리고 제조사 같은 여러 시장 참여자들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이터 기반의 IT 플랫폼 회사입니다.
솔라커넥트는 신뢰할 수 있는 IT 기반 빅데이터 정보 자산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VPP 구축 역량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 미래 가치가 집약된 에너지 산업을 선도해 나갈 에너지 비즈니스 리딩 그룹인 셈. 에너지, 금융, IT 등 각 분야 전문가들이 모여서 솔라커넥트를 구성하고 있다. 사용 전력의 100%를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RE100 캠페인. 국내 기업은 물론 글로벌 기업들과 지방자치단체들이 RE100 실천을 위한 움직임을 보이며 에너지 전환을 위한 본격적인 노력이 시작됐다.
RE100을 달성하고자 하는 기업들은 크게 두 가지를 어려워합니다. 하나는 해당 기업이 전력 소비 패턴을 감안해서 이행하는 전략을 수립하는 게 어려운 점이고요. 다른 하나는 실제 이행하기 위한 재생에너지 발전소들을 찾고 전력 공급 계약까지 진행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솔라커넥트는 국내 유일 CDP 인증 재생에너지 provider 자격을 획득하고 한국에서 유일하게 아시아 RE100 서밋에 초청된 바 있으며 최근에는 국내 최초로 RE100 공식 이행 계약을 체결했다. 사업주들이 보유한 발전소들에 대한 통합 관리의 필요성이 증가하는 상황. 솔라커넥트는 해결책으로 사업주 대상 발전소 자산관리 서비스 샘을 선보였다. 모바일 기반의 자산관리 솔루션인 샘은 발전소 설비 자산과 수익을 관리해주고 발전량 데이터와 예상 수익을 자동으로 산출, SNS 알림으로 제공한다.
저희 솔라커넥트의 비전은 에너지가 생산되고 거래되는 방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현재 태양광 발전소들을 저희 플랫폼에 많이 모으고 있고요. 또 많이 모은 후에는 이런 발전소들이 만들어내는 전기를 저장하거나 거래하는 측면에서 월 정액 기반의 구독 서비스 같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실적과 역량, 잠재력을 인정받은 에너지 스타트업. 2020 테크 기업으로 선정돼 유럽 시장 진출의 발판을 마련한 솔라커넥트의 내일을 기대해본다.